이번 정류소는 서초 청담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삼성레포츠 삼성금융캠퍼스입니다.
대박! 우와. 자, 한번 쇼핑 시작해볼까? 이거. 이쁜 거 너무 많은데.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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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왔는데. 이렇게. 이거 이쁘다, 이거. 이거. 이 마크. 뽑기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코인 변경하시는 건데 코인 하나당 1,000원.
근데 그 카드도 돼요? 이렇게.
아, 네.
내기를 하면 준다고 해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탕진을 한번. 이게 그러면 그 아타리 테이프는 주말, 아니 주마다 달라져요?
네, 다음 주랑
매주 오라는 소리네요.
맞아요.
동그랗게. 그냥 고정만 더 강해. 진짜. 아이씨, 다 꽝이야. 저 하나 하나. 마지막 하나. 아이씨, 다 꽝이야. 이거.
아, 너무 추워. 가볼까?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러. 여기도 6시까지 하나요?
네, 여긴 8시까지 하는.
아, 진짜요? 못 보던 마테도 여기 많네. 아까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.
여기 마스킹 테이프 원하시는 대로 여기 네모난 부분에 마스킹 테이프 붙이시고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케이크처럼 꾸밀 수 있어요.
네. 저는 그러면 초록색과 빨강색의 위주로. 아, 이쁜 거 너무 많다.
여기에 거기 있지 않은 마스킹 테이프 여기서도 보실 수 있으세요.
진짜요?
네, 이런 크리스마스는 아마 거기 없었을 거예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죠, 그죠.
네네네.
네. 일부러 거기서 만나보실 수 없는 것들 디자인 위주로 제가 여기다.
진짜. 아이고, 뽑기로 전재산 탕진해가지고.
아주 화려하게 태그도 했습니다. 인스타에. 확인을 시켜드리면 되나요?
네.
이렇게.
오, 좋아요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이 바디가 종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
그 두성종이?
네.
우와.
크리스마스 색상이에요.
아, 대박. 참 귀엽네요.